청년 내일 채움공제를 혹시 들어보셨어요? 내채공이라고도 얘기가 들리고 청내공이라고도 하는 그런 제도인데 정부의 어떤 정책이에요. 중소기업에서 이 년이나 삼 년 이상 일을 한다고 서약을 하면 이 년 뒤에는 천육백만 원, 삼 년 뒤에는 삼천만 원을 주는 정부의 정책이에요. 그게 이제 사회초년생들이 목돈을 모으기에 되게 좋은 수단이어서 신입들이 이제 많이 하는 정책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그게 당연히, 어, 중소기업에 오래 있게 하려고 이제 만든 거니까 어떻게 보면 족쇄 아닌 족쇄 같은 그런 게 될 수도 있다는 거죠. 저도 지금 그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것 때문에 지금 고민인 상태입니다. 아, 진짜 이 년, 그러니까 저, 저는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그게 이제 스물네 번 그래서 제가 돈을 내야 되잖아요. 이 년이니까 십이 개월씩. 거기서 딱 삼분의 일 했어요. 그러니까 팔 번까지 돈을 냈어요. 그래서 나머지 열여섯 번이 지금 남아있는 상태인 거고, 요즘 이제 제가 올리는 영상이나 그런 걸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고민이 많아요. 저의 커리어도 잘 생각을 해야 되는데 내가 만약에 어쨌든 이직을 하면 이 돈을 포기하고 어쨌든 나와야 되잖아요. 근데 천육백 모으기가 진짜 진짜 어렵거든요. 아시잖아요? 아시죠? 그런 것도 있고. 근데 천육백 때문에 또 이렇게 묶여있는 게 장기적인 내 커리어에 어떤 영향을 줄까 하는 생각도 들고, 진짜 이 중도 해지를 왜 하나 했어 나는. 이 사람들이 보면은 만기한 사람, 한 분들의 후기가 거의 없거든요. 좀 그래서 막 만기한 후기들 보면은 막 사람들 가서 엄청 축하해주고 그런단 말이에요. <laughs> 근데 와 진짜 왜 나는 중도해지 하나 했어. 근데 정말 이게 딱 일 년이 지나니까 너무 이해가 가는 거야. 사람들이 왜 중도해지를 하고 왜 이 목돈을 끝까지 <laughs> 못 받은 건 또 다 이유가 있, 있다는 거를. 그래서 여러분, 제가 이천이십이 년 유월까지 있어야 되거든요. 이 청내공을 어떻게 하면 존버할 수 있지? 그게 오늘 저의 퇴근길 짤 고민입니다.